잘 움직여. 안 움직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철민 게임TV의 장철민입니다. 제가 오늘 낚시맵으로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예, 물고기가 살지 모르겠네요. 여기 뭐가 있지?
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카콜라입니다.
낚시를 한번 해볼까?
자, 봐봐. 낚시 이렇게 하는 거야. 기다림. 헛! 야, 너 왜 내 물고기 먹냐?
억울.
너 왜 내 물고기 먹냐? 다시 줘.
알겠어. 낚싯대가 하나 더 생겼어.
그거 우리가 아까 버린 거.
아,
너 낚시 좀 해라.
하고 있잖아.
낚아, 아! 낚아! 왜 아까 안 낚았어? 물고기 왔는데 뽀글뽀글이 건드렸잖아.
아, 놓쳤다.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오케이, 또 잡았다.
나 한 마리 잡았어.
오, 잡았다.
오, 잡았다.
연어 잡았다.
연어.
나는 그냥 생선 잡았는데 너 연어 잡았네. 내 낚시도 꽤 재밌지?
오, 연어 두 마리.
오케이, 나는 나의 생선 3마리. 아, 예쌤! 나 또 생선인데.
아, 놓쳤다.
왜 이렇게 잘 낚이냐?
아, 진짜. 나 두 마리밖에. 왜 안 낚여?
와, 야, 나 쩐다. 야, 나 날 연어 한 마리, 흰동가리 한 마리, 생선 6마리.
생선 한 마리 잡았다.
야, 봐봐. 내가 날 연어 한 마리, 흰동가리 한 마리, 생선 한 마리.
아니, 낚싯대를 낚았어.
어?
낚싯대를 낚았어.
뭐야지?
<laughs> 낚싯대를 낚았어. 뭔데?
오케이. 아니, 난 심지어 그 귀하다는 흰동가리를 낚았어.
진짜? 응. 오늘 생선.
흰동가리.
<gasps>
봐봐. 시청자분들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봐봐.
오!
흰동가리.
진짜 흰동가리다.
간다.
또 낚싯대를 이번에 활을 낚았어.
오, 나도, 나도 낚싯대 낚았어.
나는 활 낚았어.
어?
나 활 낚았어.
뭐야? 야, 나도 낚싯대 낚았어. 와, 야, 뭐냐?
뭔데?
오케이, 나 또 연어 한 마리.
생선 3마리. 나 생선 4마리, 연어 2마리.
우리 낚시는 기다림인데 우리 왜 이렇게 잘 잡히냐?
그러게. 나 생선만 해도 6개야.
야, 내 생선 8개, 흰동가리, 아, 생선 9개, 흰동가리 한 마리, 연어 4마리.
옆이 공원인데 어딜 갔다 오신 거예요?
오, 나 연어 5마리. 복어 잡자, 복어.
어.
복어 잡자! 와, 나 복어 잡고 싶은데.
응.
우리 이따가 광산도 가가지고 물고기 구워 먹자.
응.
오, 야, 복어!
그래. 보고?
복어! 복어, 복어, 복어!
어디 보자, 보자.
어, 복어, 복어, 복어. 복어!
<laughs> 형, 뭐, 왜 이렇게 다 무궁무진해.
복어! 내가 좋은 데 알려줄까?
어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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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가 여기서 할래. 여기서 제가.
아, 여기 뭐 있지? 이연목. 여기 완전 잘 잡혀.
그럼, 여기 할래.
근데 강에 왜 이렇게 물고기가 잘 잡히냐? 근데 생각해보니까 강에 복어가 사냐?
그러게.
강에 흰동가리 사냐? 아니잖아.
아니, 민물 상어는 있는데. 나 복어 한 마리 잡았다. 봐봐. 복어. 나 복어 한 마리.
나 복어 2마리. 걔 연어까지. 와, 얘는 왜 이렇게 잘 잡히냐? 와, 나 복어 3마리다.
나 복어 2마리.
야, 나 일반 물고기 13마리야. 와, 14마리야. 야, 지금, 와, 야, 나 지금 20마리 넘어.
지금 내가 나한테 있는 물고기 총 합쳐서 15마리.
난 28마리. 어, 뭐야? 야, 나 책 낚았어. 책.
책.
봐봐, 너 책을 낚았어.
나는 화려한 낚싯대를 낚았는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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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도 책 낚았어.
그치, 너도 책 낚았지?
첫 까불지.
나 여기 말고 딴 데 가서 낚아야겠다.
뭐냐?
뭔가 진 것 같.
나 복어 3마리.
나 복어 4마리 수고. 우와, 나 연어 8마리 수게.
이게 뭐지? 나 안장 낚았어.
어?
나 안장 낚았어.
어, 야, 잠깐만, 야, 안장 나한테 줘봐, 철민아.
왜?
줘봐, 안장.
왜? 싫어.
줘봐, 줘봐.
나중에 줄게. 나 흰동가리 잡았다.
어, 너도?
응.
흰동가리 귀한 거야. 오야, 나도 안장 낚았다.
흰동가리는 먹으면 안 돼.
아껴야 돼, 흰동가리. 니모.
도리도 잡힐까?
아, 도리는 몰라.
잡았다.
저기 오토바이 온다. 저 좀 태워주세요.
야, 나 짱 잘 잡혀. 내 연어 10마리야.
나 복어 4마리, 흰동가리 1마리.
와, 나 복어 6마리, 흰동가리 1마리, 연어 10마리, 그다음에 생선 18마리.
난 지금 생선 15마리, 연어 4마리, 복어 4마리, 흰동가리 1마리.
난 저쪽에 가가지고.
생선 대빵 많이 잡혀.
켄타우로스 두고 보자. 켄타우로스!
나 지금 생선이나, 뭐지? 이게 뭐지? 수녀님을 낚았어.
어?
수녀님을 낚았어.
수련 리플?
응.
우와, 야, 그걸 어떻게 낚냐?
<laughs> 이게 나왔어.
뭐야, 평범하네.
나 지금 생선 20마리. 21마리. 생선 대빵 많이 잡혀.
두 사람은 필연적으로 이제 승부가 필요한 시기란 걸 직감한다.
핑크의 승리다. 핑크가 이겼어. 아니야. 잠깐. 파란 유모차를 봐.
나 낚싯대를 낚았어. 봐봐. 낚싯대.
아깝게 않았어.
헐.
파랑이 진정한 승리야. 아니야. 저길 봐.
책 어떻게 읽어?
유모차 위에 물을 쏟질 않았어. 우와, 그렇다면 핑크의 승리?
야, 나 겁나 깠어.
뭐?
다이아검.
뭐야?
인챈트 돼 있는 거. 야, 저쪽에 철골렘 있다.
그렇다면 블루의 아니다. 저길 봐. 핑크는
야, 저쪽에 철골렘 있어.
골렘?
골렘 있어.
아니야. 이건 파랑의 승리다.
골렘 있어, 봐봐. 저기 보면 골렘.
진짜.
저 뭐냐, 골렘.
골렘 몬스터지.
아니, 몬스터 아니야. 우리 지켜주는 놈이야. 봐봐, 야, 나 다이아 검 얻었어. 일로 맞을래?
아니.
근데 이거는 오늘은 평화롭게 해야 하니까 버려야겠다.
내가 낚으면 어떡하지? 연어가
멈추기, 멈추기, 멈추기라고? 진짜 멈추기야? 그게 가능한 거야? 멈추기가 뭔데?
골렘 때려야지.
유모차 안에서 몸의 중심축을 이동시키는 말동으로 오르막길을 오르는 거야.
오!
아이고 어르신들 이제 들어가세요. 끝났어요.
예예, 물론 들어가야죠. 예,
이제 다이아몬드 말갑옷.
다 버려.
내가 다시는 마주치나 봐라. 어이구,
장철민. 내 모습이 보이는가?
아니.
너 나와 한번 뜰래? 야, 한번 떠.
어디 있어?
나의 말이다, 이것이.
뭐냐? 뭐냐? 평화라며.
돈이 필요해서 아빠 통닭 가게를 도와드린 지 한 달째. 아, 드디어 오늘이면 알바 끝.
말 때문에 안 보여.
지겨워.
야, 말, 너 잠깐 여기 있어야겠다.
어휴, 청소가 아주 깨끗하게 잘 됐네.
아, 왜 안 되지?
네가 도와주니까 혼자 일할 때보다 훨씬 빠르구나.
보고 잡았다가 아니라 보고를 어디 갔니?
뭘요? 아버지하고 저하고 딱인가요? 그래서 말인데 너 내일도 도와줄 수 있냐?
오케이, 나 말 낚았다.
태국날이란 말이야. 네? 내일은 안 되는데. 그러지 말고 내일 딱 하루만 이렇게 부탁할게.
나 활을 낚았다.
이거 둘이 이거 다 먹어야 돼.
대신
아니 전선 때 짜장 싸줄게 할매.
나 화났 같다.
엄마는요?
엄마 사무실 갔지.
시급 6,500원. 하루 일할 알바 구합니다.
자, 엄마는 이제 왔는데 네가 알아서 일로 척척 일로 해야지. 자, 잘 먹어봐라.
오늘 나 생선 30마리.
철민아.